PWS 일 주차 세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임팔라에서 엘포조 쪽으로 가는 비행기 경로예요. 자, 바로 잡고 지금 쫓아가고 있어요.
파밍하고 있는 거 체크했습니다.
쫓아가고 있어요. 뒤로 가는데요. 뒤로 쫓아가요.
아, 이거는 잡아냈어요.
와, 잡았어요.
아,
자, 위로 좀
그리고 로이까지
로이
돌아가면서 하나 더
해머!
해머
끌어내고 있어요. 지엔엘.
끝내나요?
야, 야,
완승인가요?
와!
지엔엘.
완승이에요.
어.
내리자마자 거기서 이제
이거 이거 이거
어, 아, 세팅이
어, 야, 야, 아,
이거
좋은데요?
야, 이거는 진짜.
예, 발소리 많이 냈고 이거는 바로 자, 확kill 누가 내느냐가
자, 위로 들어가면서 여기 하나, 하나, 하나. 해머가.
네네네.
중요해요.
야, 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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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머.
중요하죠, 중요하죠, 중요하죠.
네, 해머가 지금 들어가면서 와, 해머가 쏘.
어,
아!
잘 먹었습니다.
해머 엠씨.
자, 위에서 지금 대박. 위에 스타로드. 와,
야!
와, 이거 다 알려주고 있는 거 아닌가요?
와, 와.
아니!
야, 야, 이거 조개경복인데요?
아니!
네, 차량 없네? 아무도
어, 이거
어,
없구나.
들어가다가 와, 이거 매복하고 있어요.
이게,
비상호출로 왔지롱.
자, 들어오면서 어서 오세요.
아, 피날레.
예, 인사를 총으로 합니다.
그쵸.
야, 이거는 제엔엘 스포츠 쪽을 막 타격한다.
네.
이거는 지금 욕심내면 안 됩니다.
네.
어, 이것도 한번. 어, 해머 선수가 오늘 킬 캐치가 참 좋습니다.
날카롭죠?
오.
오늘 날카로운 샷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초중반만 잘 견디면은 이 팀 진짜 중후반에는
사실 다나와이 스포츠가 가지고 있는 지금 베이스 캠프 쪽을 노린다?
어?
그럼 답이 없거든요?
음.
네.
예. 근데, 어?
다, 다음 스텝은 갈, 갈 것 같죠? 아, 근데 그 전에 한 칸씩 한 칸씩 밀어내면서 뚫어낸 작업이 있어야 되는데
어?
자, 바로 잡았어요.
어!
플레임 쓰러뜨립니다. 젠지 무너졌고, 어, 지금 돌아가는 상황인데 옆으로 돌아오는데요.
네.
어, 이건 팀 킬 날 뻔했어요.
네네.
네.
조심해야죠.
혹시라도 있을 수 있다 보니까.
네, 오, 오!
그리고, 아,
야, 이거 끊었어요.
아, 니네들이 먼저 가라.
깔끔하네요.
우리들의 방패막이가 되죠.
음, 자, 위에서 내린 선수도 있어요. 자, 끊어내고.
아, 오늘 지엔엘의 그 감각이
공격적이에요.
어우!
올라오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자,
푸시하기가 좀 그렇지 않나요? 디플러스 기아?
네.
이 던져주면 살루트 선수 기절. 어우!
와! 하필.
예, 바로 잡아내는데요.
예.
음, 아니 그러니까 진격해서 저 위치를 뺏어낼 수는 없어요.
한 명밖에 못 잡아냈고. 그렇죠.
네. 수류탄을 끊어냈고 지금 로이 선수가 지금 다 다나와가 전부 다 지금 막아내고 있습니다.
아, 차 터졌어요.
지금 철옹성이에요.
자, 네,
네.
음.
그 위치 구덩이까지도 본인들이 소유할 수 있는 상황이죠.
맞습니다.
히카리가 지금 전면에 섰습니다. 지금 빗면 쪽으로.
어, 근데 완벽했어야 되는데.
자, 엔엘엔을 끊어내고 다시 한번.
어.
자, 로키가 지금 바로 맞대응.
자, 로키가 트레이드.
근데 지금 뒤쪽에 스텔라 때문에, 스텔라 때문에!
이제 있어요. 와와와, 어?
어, 이제이가
예, 예. 주고받는 공방전이 되면!
어, 로키 지금 체력이 온전하지 않는 상황에서 수류탄 맞으면
자, 위에서 이제 머리 머리 머리.
자, 위험한데요.
자, 어우, 잡았어요.
와.
어, 로키, 로키!
자, 로키가 해결사.
근데 광동이 나와요. 광동이 나와요. 그런데.
자, 광동이 좀 여기서 버텨내고 있고 세 명 선수 유지가 되는데 다나와.
자, 규민의 위치가 약간 기습적인 포인트긴 한데요.
네.
게다가,
자, 규민이 하나 끊어냈습니다.
기우민!
자, 위치 히카리 선수가 지금 정리됐고 태민 선수가 지금 돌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건물 안쪽에 헤더 선수가 있고, 자, 그럼 이노닉 선수가 느끼는
음.
어, 태민!
태민! 자, 한 명에 한 명에.
자, 위치 꿰뚫어 봤고
자, 위에서 이노닉스.
이노닉스!
오.
자, 남은 선수 규민 하나. 화력으로 밀리지 않으면 다나와 오히려 지금 잡아먹고 있어요.
자, 위치 특정했죠?
자, 규민 선수가 지금 빗면 쪽으로 빠졌는데요.
자,
오.
규민 선수의 움직임.
이글하우스도 대권을 잡기 위해서 달려옵니다.
오! 자, 규민 하나. 와, 끊어요.
라이딩
근데 이거 조심해야 돼요.
터뜨리잖아.
판처!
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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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뿌려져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자, 여기 바로.
왜 그러셔?
자, 여기 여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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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야, 여기서 하나.
와, 오르카!
좋았어. 다시 하나.
열네 발 충분히
예!
자, 위에서 지금
할만하죠.
오,
잡아내고 있어요. 오르카 오르카 오르카.
오르카! 오르카 이 선수 감각 예민한 거 보세요.
그렇죠. 날아라 판처.
거기다가 이제부터 솔루션을 제시해야죠.
네.
자, 수류탄이 하나 있으니까 침착하게 한번 넣어보고 시작하는 거 어떨까요?
자, 이거 퇴근요. 자, 블루존 하나. 지금 위에서 다나와의 아래쪽 이글 아웃을 노리고 있어요.
자, 다, 다나와 출격했고 턱 밑에 지금 숨어있는 거.
예.
이노닉스.
아, 터트리나요?
자, 만두 혼자 남았어요. 만두
이노닉스!
아, 만두가 터졌어요.
터졌어요. 만두가 터졌어요.
이노닉스 로키 진짜 pgc 챔피언들이 전장을 휩쓸어버리고 있어요.
그렇죠. 슈퍼 플레이가 나오고 있는 다나와. 다 태면 정리.
자, 명순 선수가 반격에 성공하긴 했는데요.
네. 그리고 아즈라 세 명.
말씀하셨던 네, 이벤트를 이용하는 플레이가 한 번만
아!
어, 이것까지 잘라주면서 이게 e스포츠 프롬에게는 용기를 북돋아주는 이벤트가 맞죠?
자, 이노닉스, 이노닉스, 이노닉스. 와! 아니, 지금 양날개를 잘라버렸습니다.
자, 아카드만 찾으면 되는데 노상에 누워있는 거 체크 가능한가요?
아즈라의 날개가 지금 부러졌어요. 네. 계속 가지면
점프하면 바로
어렵지 않죠.
찾아, 찾아, 찾아.
보이는 거 아닌가요?
아, 여기다.
아케이가 없으면
봤어요!
봤어요.
자, 자.
자, 조심해야 돼요.
자, 서...
이거는 뭐 급하게 할 필요가 없죠.
자, 아카뎀. 네, 네, 일어나는 거.
헤드
어, 예.
헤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나 때려놓고.
와, 언팩 없어요. 아, 잡았어요.
자, 그리고 절묘하게
야, 로키 이노닉스!
로키.
자, 절묘하게 e스포츠 프롬이 나오는 타이밍이
야, 슈퍼 플레이가 나오는데요.
네.
이번에도 좋거든요.
로키!
야!
자,
솔루션까지.
일격의 헤드샷 아니면은 이거 못 뚫겠는데요?
자, 계속해서.
어,
오!
와!
야야야야야야야!
자!
자, 일 대 일 대 오, 하나 더 하나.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됐어요. 이 대 일. 그런데 이 로키, 로키 산맥은
이 대 일. 이노닉스.
이노닉스 로키?
어?
와!
이노닉스 로키?
자, 로키가 로키가 하나. 자, 끊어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위에서 로키!
그러면 로키가
이노닉스 로키!
이노닉스 위로 들어가면서.
왼쪽에서 때리고 오른쪽에서 이노닉스가 때리는데 어떻게 이걸 다 버팁니까?
네, 자, 트럭이 두 명이서 일 위 됩니까?
여기서
와! 다나와
다나와 이스포츠!
다나와 이스포츠!
이스포츠 슈퍼스타들의 슈퍼플레이 레전드 경기가 나왔습니다. PWS 일 주차 여덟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밀타에서 병원 쪽으로 가는 비행기 경로입니다. 어, 사운드가 기가 막힌데요.
어.
자, 내립니다.
어, 근데 또 하나요?
싸워요. 자, 지엔엔 여기 시작됐습니다. 자, U자 위치에서 U자 집에서 지금 싸움 펼쳐지는데요.
아, 주먹으로 지금 로이가
뒤통수
야,
뒤통수를 세 대
때리는데요?
뒤통수 이리 와, 어디 가세요?
때렸어요.
해모 지엔엔 다 이기니까.
아야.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하면서 오버엠이 얻을 수 있는 게 있나요?
네.
자, 중앙 일 층 집을 먹혔고 그래. 네.
합동하다가 큰일 날 뻔했어요.
그렇죠. 그 합창될 뻔했어요.
음.
네.
아, 로이!
어여어여.
아!
로이 잡아내고 지금 화력에서.
자, 그리고 살리러 가라.
어.
아, 들켰네요, 이거.
네.
아.
문 닫고.
던져주고. 어여, 안 보여, 안 보여.
문 닫고.
예, 바로 정리합니다.
아유, 앞이 보이잖아요.
아이고,
아,
아,
야.
하마.
하마가 아,
자, 위에서 지금 하나. 어, 정리
아!
또 완승, 또 완승이에요.
취해내. 완승 퍼펙트.
갑자기 젠지가 안전하게 하기 시작했어요. 아!
아!
아니
야, 이 아래쪽
이거는
비에스씨.
완전 쏠렸어요. 지금 비에스지.
야.
네, 쿼리 아래쪽 숲 쪽에 떨어지는 그런 자기장이 나오기 때문에 비에스지 최적의 자기장을 맞이했습니다.
자, 위치 기가 막힙니다. 네.
네.
위로 좀 던져주면서 나와라.
불태우고 나와라.
자, 붙었어. 헬라, 헬라, 헬라.
어디가?
자,
자, 안쪽 집 쪽으로 지금 들어가면서 던져주고 있고 발사등.
자 화장실 들어간 거 알았다면은 바로 몰아쳐야죠.
네. 어, 지금 바로
아,
자, 바로 몰아쳐야죠 이거 화장실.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네, 블루 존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블루 존 데미지.
음.
자, 그나마 여기는 안 닿고요.
네.
네. 어, 방금 좀 이상한 소리가 난 것 같아요.
아 예.
네, 화장실에서 좀 소리가 난 것
아
그러니까
같은데요.
화장실에서 지금
<laughs> 네.
전기감전 되는 줄
일보
어, 저 깜짝 놀랐습니다.
알고 예.
일보시다가
예.
네. 자, 위로 들어가면서 마무리까지 됐습니다.
아
아.
여기서 지나가요.
일단은 네, 센티널도 이제 중앙부의 위치에서 버티는 자리를 선택하게 되면 좀 풀어나가는 게 힘들 수 있거든요.
외곽 쪽에 들어가는 움직임 보이고 있는데 지금 다나와가 계속 쏘고는 있어요.
네, 위기를 넘겨야 되고 아, 네.
오, 디플러스 기아. 카르페 디엠을 지금 격파하고 있는데요.
자, 젠지는 프리모스크 유령도시 찌르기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쿼리 부근에 있는 팀들은요, 사실 치킨을 먹을 수 있는 기회조차 잡을 수 없을 것 같고.
네. 여기 무덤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두 명의 선수는 기절 중인 상황이에요. 여기 들어가면서 세 팀이 지금 물려있는 상황이고요.
음, 다나와도 꽤 부시면서 외곽 쪽에서 진입하고자 노력하고 있는데 디플러스 기아의 일 층 집을 회, 회피해서 안쪽으로 더 들어가야 되는 사이즈거든요.
네. 오우! 코나 선수가 정리되고 있고요. 자, 오르카와 솔루션 들어가는 그 과정에서 어?
어? 오늘 제피로스 선수의 경기력이 참 좋은데요? 자, 그래서
어, 네.
일레븐 들어가는데 지씨에이가 있고요.
해안가 지르는 거는 이거는 좀 대담한
어,
네, 그냥
선택인데요.
참호 쪽에 참호에서
들어가서 싸우죠.
웰컴 수류탄!
자, 여기서 닦고 딱 걸렸어요.
아, 아이고.
터졌습니다. 일레븐. 네, 들어오는 그 과정에서 십 초 만에 터졌어요.
다음 해우소까지 넘어가기 위해서는 이 싸움을 이겨야 되거든요.
네.
마찬가지로 광동 프릭스를 막아야 되는데.
젠지는 와, 지금 몰아주고 있어요.
아, 그런데 진짜 아니 광동 프릭스 에란겔 매치에서 그냥 젠지만 보는 것처럼 게임하고 있어요.
화력에서. 어, 지금 렉스랑 바이퍼 남았는데요. 확킬까지 찍고, 오우! 그래도 바이퍼.
아, 그래도 네.
자, 잡아내면서 하나 더, 오, 렉스
엎드려서 아 헤더.
어, 아니 헤더가 지금 세 명째 세 명째 기절시켰고요.
쓰러졌어요. 네, 순간교전 지금 광동 지금 미쳤습니다.
네. 자, 연막탄 안에 있다고 이거 브리핑 나왔다면은 이거 섬광탄이라든지 화염병 뿌려가지고 제압을 해야겠죠.
네.
발포 위험합니다. 헤븐 선수 총알이 없는데요?
바이퍼 선수가 지금 남아있고, 지금 여기 헤븐이. 자, 뒤에서 정리!
야!
어, 정공법으로 갈 생각인 것 같은데요.
헤더! 이노닉스. 네, 수류탄 지금 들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연막
다나와.
자,
치면서 연막 치면서 버텨야 될 것 같아요.
자, 위로 들어오면서 하나, 어서 오세요!
아 따뜻 이노닉스가 너무 따뜻하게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자, 두 방 지금 들어간 상황이고, 하나 더 태민. 자, 여기서 와우!
아, 아니
이노닉스.
야, 이노닉스.
이노닉스.
자, 지금 들어가면서요. 전면에 서서 이엔드가 지금 들어가면서 하나 던져놨거든요. 자, 옆, 옆으로 지금 빠졌습니다.
네, 여기를 좀 수월하게 밀어내야 비에스지도 숲쪽으로 진입할 수 있는 각.
머리. 어, 캠피티.
어,
아즈라가 지금 정리하고 있어요.
예, 불, 불러들인 이유가 있네요.
위키드. 야!
아,
아, 근데 지금
참호 쪽에 좀 기다리고 있어요.
네. 예, 연막탄을 뿌려가면서 다양한 포탑 각도로 해우소를 노리고 라이딩 샷으로 밀어버리기 이런 것들.
음,
자, 그리고 블루 존 있으면은 이거 아, 두 개 정도만 들어가면 완벽할 것
어.
아.
같은데.
네. 자, 디플러스 기아 여기는 센티널 지금 잘라내고 있어요.
어. 야, 디플러스 기아도 뭐 기절이 되긴 했지만 각 자체를 잘 만들어내면서
네. 음.
아이, 그렇죠.
그냥 따로따로 끊기. 아, 이게 아,
어, 이거 따로 가자. 아, 아, 아.
아!
같이 가야 하나가 돼야죠.
네, 각계 격파가 되고 있어요.
예. 하, 지씨 저 갑니다. 일 번 가요. 이 번 가요.
네.
이런 느낌이라서
어우, 그래서
자, 따코가.
음.
일단 보내버렸습니다.
아, 따코가 좀 돌려보냈는데
네. 삼 번
예, 예.
헤븐이 들어가면.
던져요 해서 일단 성공을 했어요.
자, 헤븐이 아직 지금 갈 때가 아니다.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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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기. 와, 와, 와.
오, 문, 오, 야, 문 안 닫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야, 문 없어요, 문 없어요, 문 없어요, 문 없어요, 문 없어요.
네.
아, 따코 갔습니다.
아,
아!
지금 디플러스 기아가 십이 킬까지 기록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 살루트가 계속 노려요.
예.
네, 양쪽으로 양각이 돼버렸습니다.
예. 기어이
기열이 형!
네, 바로
하이.
아이, 그리고 위에서는 아, 사이에 꼈어요.
들어갔으면 여기는 스타로드 혼자서 외곽이에요.
아!
잡아먹습니다.
아즈라 펜타그램이 쓸 수 있는 위치는 딱 그 위치밖에 없거든요.
음.
네, 아니 마치 여기 지금 벙커처럼 좀 잡아내고 있어요.
오, 그래서 기절을
예.
자, 레이닝 있습니다.
시키고 나왔는데 결국에는 차량을 쓸 수 없는 상황.
아, 레이닝.
아, 레이니!
아, 레이링쇼가 또 나오네요.
아, 진짜 지금 이 무서운 선수예요. 레이닝 선수가 프릭스 여기 무너졌습니다.
자, 그리고 와, 이거 일순간에 비에스지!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얘 뭐야, 뭐야, 뭐야.
어, 아니, 잠깐만요. 그리고 다, 다나와의 선도 지금 무너지고 있어요.
순식간에 쓸어버렸어요. 피에스지.
어, 이거
예, 예.
네, 자는 피에스지 세 명.
비에스지 입장에서 축제인데요.
어?
네, 들어가면 세게 지금 박습니까?
자!
일 위권을 끌어내려야 순위 싸움에서 다음 매치에 더 유리해요.
일 등, 이 등 싸움이에요.
네, 다나와 이노닉스 들어가서 슈퍼플레이 나오나요? 자, 이엔드
어, 태민!
재미,
이렇게!
와 로켓 라인까지 끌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하나!
야, 순식간에. 그리고 이 위기에 제니스가 팀을 한번 구해주나요?
제압! 제니스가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포탑의 제니스 위에서 머리 박사!
네. 자, 먼저 헤드라인, 헤드라인, 헤드라인!
와!
다나와 이스포츠!
다나와 이스포츠!